네, 그렇게 하는 겁니다. 네, 됐습니다. 갑자기 돌나물이 들어오니까 어우, 꽃잔디만 있을 때하고 또 분위기가 다르죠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또 연못을 꾸며봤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포도밭인데 돌나무를 여기 계신데 포도나무 주위에, 야, 이 산에서 진짜 이게 제가 한 주먹을 갖다 심은 건데 이쪽까지 퍼졌네. 야, 빨리 뜯어 먹어야겠네 이거. 네. 자, 저기도 좀 이게 여기까지 침범하면 안 되는데, 야, 굉장히 이거 폭발적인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성장세가 있습니다. 이거 엄청나게 빨리 자라고. 예.